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예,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인데 제가 아침 일찍 에, 영상을 몇 분 올려볼까 합니다. 아, 이 영상은 음, 저 초보분을 위해서 에, 이제 공부를 좀 공부를 삼아서 이렇게 배양하시는 네, 초보분을 위해서 제가 그 경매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 초보분들은 처음서부터 좋은 난초나 비싼 난초를 가지고 어, 배양하게 되면 어, 잘 죽습니다. 왜냐하면 이 난초는 <clears throat> 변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변이종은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무식한 말로 하면 돌연변이지요. 예. 돌연변이기 때문에 일반 민출란보다, 음, 민출란보다 이 우리 이 변이종이 변이종이 그 잘 더 죽습니다. 병도 더 잘 오고 잘 죽고 그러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 저가의 난초를 가지고 어, 공부도 하시고 또 무료 나눔도 받으셔서 이렇게 공부도 하시고 해서 이제 세월이 조금 가게 되면 어, 자주 이제 유튜브를 접하게 되고 유튜브를 접하게 되면 공부가 자동으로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그때는 자꾸 자꾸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올려서 어, 좋은 음, 난초로 이렇게 배양을 하시면은 좋을 듯 합니다. 처음서부터 이 고가의 난초를 가지고 어, 배양을 하시게 되면 조금 실수가 좀 따르게 되고 또 어, 이 병 같은 것도 이렇게 판단을 좀 하시기가 좀 어렵고 그렇습니다. 어, 이 일 번 이렇게 난초를 보시게 되면 이쪽 이파리도 어, 이렇게 타들어갔죠. 이렇게 타들어갔고 어, 이쪽에는 좀 그래도 좀 아직 괜찮습니다. 이쪽은. 근데 이쪽은 어, 잎이 좀 타들어가고 이렇게 다 보면은 난초가 어, 이렇게 무너진 데에서 어, 가운데 이렇게 무너져 있죠. 가운데 벌브축이 무너져서 옆에 신화를 받았는데 에, 얘도 성장을 제대로 못했고 성장을 제대로 못하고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요 끄트리가 탔죠. 그래서 이제 올 신화를 제가 어, 올 신화를 이렇게 올렸습니다.
어, 색감은, 색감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색감은 조금 좋고, 색감은 좋지요. 서반입니다. 서반. 자, 이렇게 보시면 서반이죠. 지금 이제 서반인데, 예, 탄력을 이제 받아봐야 어떻게 서반도 이렇게 좋은 서반으로 갈지, 그렇지 않으면 조금 부적절한 서반으로 갈지, 예, 그것은 이제 배양을 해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됐고, 이쪽에도 색은 극황이었는데 탔습니다. 얘들을 노출을 시킬 때 이제 좀 햇빛이 광합성이 너무 진하게 들어오면, 뭐 보통 이렇게 신화가 올라올 때는 약한 녹수가 이렇게 보면 이 광합성 녹수가 육천에서 팔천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어, 요 신화에서 끄트리가 살짝 타게 됩니다. 그러면 성장하면서 이렇게 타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신화 올라올 때는 햇빛 차단을 잘 맞추셔야 됩니다. 보통 육천 녹수, 팔천 녹수를 가지고 배양하시고, 봄 초봄에나 가을 이런 때는 뭐 만 녹수, 만 이천 녹수까지도 갈 수도 있지만 만 녹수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조금 가을이라 할지라도 좀 조금 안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또 요즘에 이제 두화변, 두화변들을 많이 하는데, 아, 이제 산채해서 두화변이 이제 이렇게 많이 이제 생강근을 가지고 이제 두화변, 두화변들 많이 쳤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여기 오늘 판매하는 거는 두화변이 없어서 가지고 설명할 만한 난초가, 설명할 만한 난초가 좀 없으면, 아, 여기 하나 얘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조금 드리고, 제가 이렇게 경매를 판매를 하더라도 제가 해, 설명을 조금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이제 다르신, 다른 분들은 설명이 너무 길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이 설명이 길으면은 그냥 간단간단하게만 보시고 넘어가도 돼요. 이거 살짝살짝 클릭하면 쭉쭉 나갑니다. 쭉쭉쭉쭉 나가니까 간단간단하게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시는 난초 없으시면 구매 안 하셔도 되고, 또 난초가 마음에 드는 분 난초가 있으면 거기다 가격 제시만 해놓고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가 거기에 전화번호가 적혀 있으니까 그 전화번호를 보시고, 어, 제가 낙찰됐다고 문자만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길게 안 보셔도 간단해요. 그거 다 보시느라고 뭐 오 분이나 십 분 동안 다 보시느라고, 어, 고생 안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예.
두화변 두화변 했는데, 자, 여기를 제가 얘는 지금 에, 사진 크기를 삼 점 영으로 놨습니다. 삼 점 영으로 놓고 제가 한번 그 두화변에 대해서 조금 설명 좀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얘도 제가 꼭 두화변이라는 건 아닙니다. 제가 지금 없다고 하고 보니까 얘가 이렇게 치마 입장이 여기가 이렇게 달라붙었네요. 치마 입장이. 자, 첫째는 조건이 이 치마 입장이 치마 입장이 난에 이제 이렇게 바짝 달라붙어야 되고 살짝 오거져야 됩니다. 첫째 이제 저 두화 변이라는 것이. 그리고 이 각석이 각선이 일월화 같은 것을 보면은 일월화를 보게 되면은 성깔이 이 이렇게 틀어지는 성깔을 갖고 있죠. 일월화 일월화 그 두화소심을 보면은요, 이렇게 틀어지는 성깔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꼭 그렇다고 해서만 두화 피는 것은 아닙니다. 두화 피는 조건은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육질도 이 난초가 이 육질이 좀 두꺼워야 되고요. 얘가 이게 육질이 두꺼워야 되고, 초상잎이 이제 기부 쪽으로, 여기 기부 쪽으로 초상잎이 이렇게 기부 쪽으로 이렇게 바짝 붙으면서 오가져 가면 붙으든가, 그렇지 않으면은 살짝 틀어지든가, 그렇게 하면 좀 가능성이 좀 조금 딴 것보다 낫다는 겁니다. 그리고 잎이, 잎 성깔이 틀려, 비 틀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틀어지는 조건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일월화가 보면은 일월화 난초를 보시게 되면 일월화는 성깔이 틀어지는 성깔을 많이 갖고 있어요. 일월화가 잘 보시게 되면 몇 촉짜리 보시게 되면, 그리고 키가 짧은 애도 있고 막 육질이 상당히 두꺼운 애도 있고 일월화도 여러 가지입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꼭 두화는 어 이제 산채하면서 두화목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좋지만, 또 두화목 아니더라도 변만 좋으면, 변이 좋으면 어 갖다가 또 배양하시면 되는 겁니다. 요즘에는 두화가 하도 흔해가지고 뭐 두화 두화 그렇게 안 찾으셔도 됩니다. 두화 한 촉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오만 원, 팔만 원 밖에 안 갑니다. 한 촉에 두화라고 할지라도. 이제 일월화가 뭐 보통 뭐 촉당 한 오십만 원, 사십만 원씩 지금 이렇게 가격을 가고 있는데, 이제 그것도 상작 중작이라서 상작 중작이라서 이제 사오십만 원도 가고 칠팔십만 원도 가고 그러는데, 어떻게 배양을 잘 하느냐에 따라서 어 그 가격을 이제 지시를 해죠. 예. 난초 가격은 잘 아시겠지만 가격이 정해진 가격은 없지 않습니까?
내가 보는 게 안경입니다. 제 눈의 안경이라고. 내가 잘 보는 게 내가 얘가 내가 얘가 좋다고 그래서 나 혼자만 아무리 좋다고 하는 거지, 다른 사람은 이 난초 보면 에이 그, 그거 산만 조금 들고 이렇게 나사지 쬐끔 깔아져 있는데 뭐 그게 무슨 뭐 단협이에요. 이제 그렇지만 이런 애들 또 좋아하는 스타일이 또 다른 분들은 또 이런 애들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따로 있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난초는 이제 내 눈의 안경입니다. 예? 난초 보시는 각도가 각도가 보는 것은 제가 오티기 봤을 때 내가 봤을 때는 잘 키우면은 난초가 또 멋진 난초로 변신하겠다. 이런 것은 내가 경험으로 내가 배양을 몇 년을 하면서 경험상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명명품은 다 정해졌지만 무명은 정해지질 않았어요. 그리고 산채품 뭐 이런 애들은 다 산채품입니다. 지금 이런 애들은 다 산채품이고 생강근도 밑에 달려있죠. 생강근이 이제 썩어 들어가고 있네요. 이런 애들 보면. 아, 그러면 이제 저희가 긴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 어, 이제 경매를 저희가 이렇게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일 번은 서반이고요. 자, 서, 얘는 사진은 지금 삼 점 영 밀리미터 놓고 하니까 조금 사진을 올렸다는 얘기입니다. 예? 사진을 조금 제가 키워서 해놓은 겁니다. 일 번 서반. 자, 두 촉. 두 촉에 벌브 하나, 가운데 벌브 있고 양쪽으로 신화 하나씩 받았습니다. 예? 올 신화가 이렇게 이쁘게 나왔고, 잘 배양하면 잎이 이렇게 타지 않고 잘 배양하면 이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잘못 배양하면 또 잎이 타지요. 예? 자, 뿌리 상태. 뿌리 상태는 뭐 배양해놨는데 지장은 없겠죠. 자, 올 신화에서 뿌리가 벌써 어, 몇 가닥 나오고 이렇게 몇 개, 몇 가닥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배양엔 지장은 없습니다. 예? 얘도 만원에 출발하겠습니다. 일 번. 일 번 출발가 서반. 일 번 출발가 서반 만원. 올해는 조금 이쁘게 나올 것도 같은데 이제 커봐야 알고요. 자, 이 번. 이 번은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아까 이제 변입니다. 예? 변. 뭐 얘가 장단엽이 아니에요. 예, 변이고, 어, 제가 얘를 꽃 보려고, 자, 뿌리 상태를 보시면 알 겁니다. 제가 꽃 보려고 이렇게 배양을 해다가 어, 지금 또 이렇게 오늘 경매를 올렸습니다. 자, 신화는 두 개. 자, 신화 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아주 이쁘게 올라오네요. 아주 멋떨어지게 탄력을 받아서 아주 멋떨어집니다. 그렇지 않아도 그냥 배양해 볼 만한 난초 같네요. 초보분이 배양하시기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얘들 가지고 가시면 요거 다 잘 다듬어야 됩니다. 속에 지저분한 거 요런 거를 잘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다 떼내고, 소독을 안 했으니까 소독하고, 이 빨간 약은 살충제인데 이 파리 그 뿌리 갉아먹지 말라고 여기다 뿌려 놓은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빨간 것은. 자, 벼는 자 이렇게 생겼으니까 벼는 잘 보시면은 한번 배양해 볼 만하고, 자, 신화 촉에는 이렇게 석기가 나옵니다. 예, 신화, 얘가 작년 촉이에요. 자, 작년 촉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작년 촉인데 이렇게 서가 서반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가 소멸이 되는 겁니다. 예. 이제 얘가 요 정도 소멸됐는데 아직도 서반, 기부 서반기가 많이 남았네요. 예. 아직도. 그리고 올 신화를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올 신화도 이렇게, 자, 이렇게 서, 서성으로, 서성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서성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제 어떻게 될랑가는 또 지가 커봐야 알죠. 예. 촉수는, 촉수는 뭐 하나 둘 세 촉에 벌브는 세 개, 세 촉에 벌브 세 개, 신화가 두 개가 붙었어요. 예. 이 번, 이 번도 출발가 만 원입니다. 예. 이 번도 출발가 만 원. 자, 삼 번. 삼 번은 요거는 제가 분조촉입니다. 분조촉. 자, 이렇게 보시면 얘는 분조촉. 산채, 산채해서 분조했습니다. 예. 산채해서 분조촉. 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 삼 반. 삼 반이 소멸 삼 반입니다. 살짝 보시면은, 자, 삼 반이 살짝 들었습니다. 자, 잘 보시면, 자, 삼 반이 살짝 들어서 소멸됐죠. 잔나사지도 이렇게 보시면 잔나사지도 이렇게 깔아져 있습니다. 잔나사지도 이렇게 잔나사지도 깔아있고 잎도 그런대로 괜찮고요. 뭐 장단엽이든가 이런 소리는 안 컸지만 제가 이렇게 보시면은, 자, 삼 반은 끝트리 쪽으로 이렇게 삼 반이 깔려 있고, 어, 자, 요쪽에 보시면 삼 반이 확실하게, 자, 확실하게 지금 이렇게 녹이 찼죠. 소멸됐다는 건 녹이 차서 삼 반이 소멸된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그리고 신화. 신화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신화가 이렇게 완, 올라왔는데 밑에 삐꾸리 쪽으로 쳤습니다, 얘가. <laughs> 그렇다고 얘를 지금 따기는 좀 어중간합니다. 왜냐하면 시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유월 중반이죠. 유월 중반이 다 됐는데 얘를 따서 또 신화 받기는 그러니까 얘를 제거를 하지를 않습니다. 제가 얘를 제거를 안 했어요. 지금 저도 얘를 쏟았습니다. 예. 쏟아서 요쪽으로 왜 얘를 했냐면 얘가 너무 깊이 놔뒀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 삐꾸리를 쳤기 때문에 제가 얘를 분주를 했어요. 지금 분주를 해서 이쪽에 톱신 베스트로 마감 처리를 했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톱신 베스트를 발랐고, 어, 얘는 이제 키워가지고 그냥 키우셔야 됩니다. 이제 그래서 제가 제거를 여기 분주를 했습니다. 얘를 삐꾸리를 쳐서 깼다가 하면 썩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했어요. 근데 어, 얘를 제거를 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이제 왜냐면 어떻게 했냐면 얘를 난석으로 묻을 때 너무 깊이 묻지 마시고 요 벌브만 살짝만 덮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뿌리 있으니까 뿌리만 살짝 내리고 뿌리 내리고 뿌리만 살짝 덮어주시면 얘가 여기 약간 덮이죠. 요까지 요까지 덮이니까 어, 얘가 그렇게 썩을 일은 없을 걸로 생각, 염부가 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염부가 오면 얘가 생강근이 쑥 빠져요. 예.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그것 때문에 제가 분주를 했습니다. 분주를 했고, 어, 잎이 제가 보기에도 잎이 이렇게, 예, 환엽성으로 잎도, 어, 마무리도 좋고요. 예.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잎도 이렇게 마무리도 좋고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렇게 번득번득하죠. 잔나사지도 <laughs> 이렇게 보시면 번득번득해 이렇게 들었어요. 근데 뭐 장단엽이라고 하진 않고 그냥 환엽, 환엽개체, 환엽개체 삼 번 이렇게 걸고 있다고 제가 그냥 삼 번, 삼 번으로 만원에 출발하겠습니다. 예. 삼 번. 삼 번 만원에 출발하고 사 번. 자, 이렇게 보면 사 번. 사 번은 동자묘 두 촉입니다. 두 카바. 어, 얘는 제가 그, 얘는 작년에, 어, 얘는 작년에 제가 산채를 했어요. 서반으로. 반물로 제가 이렇게, 얘는 이렇게 제가 산채를 했는데, 예, 지금도 반은 남아 있네요. 올 신하에. <laughs> 원축은 무너졌어요. 자, 원, 원축이, 얘가 원축이 컸습니다. 얘는 원축이 컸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벌브도 크죠. 어, 크고, 자, 요거 생강근 보시면 원축인가 아닌가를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 생강근이 밑에가 붙어있죠. 예? 생강근이 조금 시커멓게 됐으니까, 어, 제가 얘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예? 어, 그렇지 않으면, 예, 경매 받아가시는 분이 제거하셔도 됩니다. 이거 자르고 그냥 톡신베스트 처리만 하면 되니까 제가, 왜냐면 또 바꿔서 이렇게 보내주셨다고 이렇게 제가 그냥 생강근 그냥 보내겠습니다. 예? 그러고는 받으셔가지고 입찰 낙찰을 받으신 분이 그걸 제거를 하시고 톱신베스트 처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얘네들은 소독 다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 또 요쪽, 자, 여기 있는 애는 이렇게 서반식으로 입변 서반입니다. 예? 입엽성. 자, 이렇게 보시면 입이 쭉 꽂았죠. 얘는 한 십, 어, 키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입엽성 키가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가 조금 동자묘입니다. 예. 오늘 산 얘가 어, 토요일날, 어, 토요일날 산채 되냅니다. 예. 토요일날 산채, 토요일날 되내고, 얘가 육 번입니다. 얘도, 어, 만원에 출발하겠습니다. 육 번.
아니, 이게 거꾸로 됐네. <laughs> 오 번을 않고 육 번부터 했습니다. 자, 육 번 잘 보세요. <laughs> 자, 육 번이 이렇게 두 카바, 육 번이 두 카바입니다. <laughs> 잘못됐습니다. 자, 오 번. 육 번을 먼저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알 겁니다. 번호만 보시면 되니까. 자, 오 번. 오 번은 환엽입니다. 환엽. 자, 이렇게. 얘도 이렇게 보시면 제가 얘 뽑아 보겠습니다. 자, 얘도 동자묘입니다. 자, 토요일날, 토요일날 산채된 동자묘. 자, 이렇게 보시면 자, 흙도 그냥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흙도 그냥 붙어 있고, 어, 제가 이렇게 했고, 얘는 잎이 육질이 좋습니다. 얘는 또 뭐로 갈 수도 있는 애기 때문에 제가 그냥 환엽, 환엽 개체라고만 할게요. 그냥 홍보를. 자, 이렇게 보시면 그냥 환엽. 환엽인데 잎이 넓어요. 얘는 잎이 한 영 점 칠, 영 점, 잎 넓이가 영 점 칠 정도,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정도 나오겠습니다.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자, 잎도 좋고, 잎도 이렇게 잘 보시면은 뭐 살짝 뭐 같은 것도 보이긴 했는데 그런 걸 키워봐야 알고 신화 받아봐야 합니다. 얘는 지하경이었어요. 지하경. 자, 이렇게 보시면 지하경. 자, 웅에서도 뿌리가 이렇게 두 개가 내렸습니다. 이제 곧 신화가 이쪽에 신화가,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신화가 이제 살짝 형성이 되는데, 얘는 가을 신화밖에 못 봤습니다. 가을 신화. 자, 이렇게 동자묘 보시고 잎이 이렇게 모양 생긴 걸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자, 얘가 오 번. 자, 얘가 오 번입니다. 음, 오 번. 자, 그리고 오 번 하고, 어, 먼저 육 번 했죠. 육 번을 미리 해서 육 번을 미리 했습니다. 그래서 오 번을 하고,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칠 번, 이제 팔 번인데 얘들은 모듬입니다. 어, 칠 번은, 어, 니카바. 어, 이렇게 보시면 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변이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동자묘고, 어, 잎이 이렇게 까랑까랑합니다. 자, 잘 보세요. 잎이 까랑까랑하고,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잎도 생김새나 얘를 약간 요게 이렇게 나사지는 얘도 보이네요. 얘도 나사지 보이고 동자묘고 이렇게.
세엽입니다. 그렇게 입이 굵질 못해요. 세엽. 하나 나사지가 이상하게 나사지가 보이네요. 얘가. 저도 그 생각을 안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나사지가 살짝 깔아졌죠. 저요. 이런 애들은 또 한 이, 삼 년 또 배양하다 보면 또 돌아갈 수도 있어요. 어, 제가 뭐 단엽으로 돌아간다는 소리는 않고 어쨌든 나사지만 보인다는 것 뿐입니다. 자, 얘도 동자묘에서 이렇게 된 거, 얘도 산채, 토요일날 산채. 자, 입변, 입변 토요일날 산채 됐고. 자, 얘는 서입니다. 서에, 자, 이렇게 보시면 얘는 서. 어, 입장은 두 입장에 이렇게 가운데로 살짝 호난 반만 보이는 거, 잎, 서. 벌브 하나에 신화가 받았습니다. 얘가 작년에 신화 받은 거고, 얘도 토요일날 산채 해냅니다. 토요일날 산채. 토요일날 산채 해내고, 이렇게 해서 네 개. 자, 칠 번이 이렇게 해서 네카바가 칠 번, 이렇게 네카바가 칠 번입니다. 지금 초보분들을 배양 한번 해보실 만해요. 예. 자, 그리고 팔 번. 팔 번도 여기에 보시면 아주 이쁜 난초가 하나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환엽입니다. 얘도 환엽. 잎 넓이는 이렇게 보시면 약 한 십 밀리미터 정도 되겠네요. 아주 좋습니다. 잎 넓이가 <laughs> 아주 좋아요. 잎장마도 다 짱짱하고 먹난이고. 자, 지하경. 얘가 지하경으로 올라와서, 어, 올라와서 이렇게 잘 보세요. 아주 발전을 한 방에 해버렸네요. 요 옆에 보면 얘가 지하경이죠. 지하경 요 옆에 죽었습니다. 한 촉이 올라와서 죽었어요. 그리고 얘가 이제 신화를 받았습니다. 얘가 신화 받은 애가 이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한 방에 이렇게 이쁘게 환엽으로 나왔어요. 예? 입엽성 환엽으로. 자, 그리고 또 그 다음 촉은 이렇게 두 잎이 두 입장에, 예, 이렇게 잎이 두 입장 동자묘에 얘도 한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예. 자, 잎 넓이는 영 점 칠, 영 점 칠 정도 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얘도, 얘도 동자묘인데, 자, 보세요. 얘도 동자묘인데 아주 무식하게 돼서, 어, 작년에 얘가 돼갖고 얘가 무너지고 신화를, 작년에 신화를 받았습니다. 작년에 신화를 받았는데, 어, 이분 모양 초세를 봐서는 한번 키워볼 만한 초세입니다. 초세로 봐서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초세를 보고, 자, 그리고 또 얘도 동자묘, 동자묘고 이렇게 얘도 잘생겼네요. 얘도 잘생긴 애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요, 잘생겼어요. 자, 얘도 동자묘. 이렇게 해서 팔 번도 니카바.
어, 얘네들은 어, 여덟 시 땡땡분까지고 일곱 시 오십오 분까지 그 입찰을 다 맞추셔야 저한테 댓글이 올라옵니다. 예. 늦게 맞추면 댓글이 여덟 시 안으로 못 올라와요. 예. 그러니까 꼭 시간 맞추시지 마시고 한 오 분 미리 댓글을 이렇게 다 다루시기 바랍니다. 오 분 미리 땡겨서 이렇게 댓글을 달으시고 그래야 또 어, 이렇게 낙찰을 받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경매를 계속 하고 있는 이유는, 에, 이제 이렇게 프로급 되시는 분들은, 프로급 되시는 분들은 뭐 이런 난초 이렇게 눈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사실 눈에 들어오지는 않지만, 어, 지금 이제 시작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어, 초보분들 약 한 일 년씩 막 일 년씩 되신 선생님들, 산에 못 가시는 선생님들은 그냥 한번 경매 참여하셔서, 어, 저렴한 가격에 낙찰을 받으실 수 있으면 저렴한 가격으로 낙찰을 받아 가셔서 배양 잘 하시기 바랍니다. 배양 잘 하셔서 또 대박도 날 수도 있는 난초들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예? 눈에 보이고 있어요. 뭐 제가 꽉 집어서 얘가 대박이다라는 소리는 안 해요. 왜냐? 만약에 걔가 대박이 아니고 쪽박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제가, 제가 뭐라고 말 못합니다. 예? 그러니까 저렴한 가격으로 낙찰 받으셔서 잘 배양하셔서 좋은 난, 난초로 성장을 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에, 월요일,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